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짜잔! 이거 이름이 뭐나?
응.
잠깐만요. 아, 리나 친구를 가져와 봤어요. 리나. 뜯어보겠습니다.
맛있는 조방.
맛있는 조방 놀이.
음, 땡, 땡, 땡.
여기에 보시면 다섯 개, 다섯 개 관절이 움직여요.
원준. 원준. 원준.
이게 목, 팔, 다리.
누나 다 하고 원준이가 다음에 했잖아.
음, 테이프가 있네요.
가위 어디 있어? 가위로 해야지. 어?
아니야, 나 손으로도 뽑을 수 있어.
어? 어디?
여기 있잖아.
아, 이쪽? 그럼 어떻게 하냐고. 손으로.
어, 손으로 빼려고. 으쌰.
아구,
아니, 어디 있어?
우와, 뺐다, 뺐다.
땡.
가위로 하려면 빨리 끝나야 되는데.
조카. 저기도 뭐야? 응.
아니, 그냥 가위로 이쪽은.
없어?
누나, 나는?
응, 누나 다 하고 원준이가 해야지.
우와.
오, 이제 이 순간 기대.
어디
일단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오!
근데 이거 열려진대요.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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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진다, 열려진다, 열려진다. 오, 우와, 아니야, 완전. 오, 아니, 오, 아니,
음.
원준아. 가위 좀 가져와. 가위 어디 있어? 응? 이거 그냥 그대로 놔둬 쓰는 거야? 이렇게 놓으라는 거지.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놀아?
그냥 이렇게. 응. 응.
아니, 엄마 뭐라는 거야, 엄마.
<laughs> 그대로 놔둬 이렇게 놓으라. 짠짠 짜자잔 짠짠 짜자잔. <laughs>
아니, 가위 갖고 올게.
이.
아, 맞다, 가위 저기 있었지?
누나 그 뺐어 또.
조심 조심.
가자. 색깔 이제 이건 나왔어요.
안녕. 내 이름은 누구야?
됐다. 응?
리나?
리나야, 리나.
리나라고 해.
나리, 나리 아닌가?
너 어디 있어? 너 있어 봐.
나리 아닌가? 나, 나리 아닌가?
응?
나리 없나?
수?
나리 없나?
리나.
아, 리나. 오.
어, 여기다. 이.
어, 이렇게 안 빼지네. 주방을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차차차. 이거 여기 아니야. 아니.
응? 응?
여기야.
응, 다리 등.
자, 축구.
음.
보글보글.
커요. 오! 고양 여기다. 이거다.
이거. <laughs>
원준아 하지 말아봐.
어, 내 이거 지금 아, 왔다.
아니.
어, 어, 뭐야?
다 됐다. 빠이빠이.
음, 어우, 난 아직 녹았다.
네.
짜잔. 아, 잠깐만. 응? 이씨. 짜잔.
고!
이거요.
<laughs>
같이 여기.
지나노.
빠이빠이.
여기, 여기, 아고 안 쏘다. 말 아고 붙어요. 여기요. 많이 떠요. 떠다 많이 떠요. 와우. 많이 때리. 많이 안 떠요. 많이 팍 있어요. 와우. 여기 어때다? 여봐요. 아니, 어디 떠요? 와우. 여기 어쩌면 떠요? 맞아요. 어쩌던데요.
이천 원.
우리 바다 육지요. 활동만 아니 활동만 어디요? 어디요? 어디?
또 있어 이제.
이들이 난, 난, 나는 난 바지 아닐 거요.
뭐 만들 거야? 응.
아니 아니 안녕. 아, 나 이게 지난 날 아니 아니 아니요. 안녕.